나의 연인인 서연과 함께 운영하는 식당 주방 한켠에서 접시를 씻고 있을 때였다. 서연이 조용히 다가와 내 앞에 멈춰서더니 아무 말 없이 법원 등기 봉투를 내밀었다. 손에 든 봉투가 묵직하게 느껴졌다.
도연 씨, 법원에서 온 우편이에요.
그녀는 등기소인이 찍힌 서류 봉투를 내게 보여주고 있었다. 나는 접시를 문지르는 손을 멈추지 않은 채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덤덤하게 말했다. 서연 씨, 미안하지만 내용 좀 확인해 줄 수 있어? 봉투 안을 확인하던 서연은 내 눈치를 살피며 말없이 물러섰다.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무슨 일이라도 있으면 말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봉투를 열어 내용을 확인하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아이 이름, 출생일, 그리고 양육비 청구. 전혀 예상치 못한 단어들에 날벼락을 맞은 듯했다. 젖은 손을 앞치마에 닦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내게 온 것이 맞나? 도대체 왜? 서연에게 당장이라도 설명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말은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이미 시야에서 사라진 듯했다. 전화기를 들고 서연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문자에도 답이 없었다. 나는 손에 쥔 봉투와 마음속 혼란 사이에서 흔들렸다. 서연에게 해명해야 한다는 초조함과 이 모든 상황의 원인을 알 수 없는 혼란이 동시에 나를 짓눌렀다. 결국 나는 식당 문을 닫고 대응 방안을 찾기 위해 변호사 사무실로 향할 수밖에 없었다. 사무실 문을 열자 차분한 공기가 나를 맞이했다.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른 후 손에 쥔 봉투를 변호사에게 건넸다.
도현 씨, 어찌되었건 원칙적으로 양육비 청구가 들어오면 합리적인 선에서 지급하는 게 맞습니다. 법원에서도 그걸 먼저 전제로 봅니다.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물론 합의를 통해 금액을 조정할 수도 있고요.
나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봉투를 움켜쥐며 억울함을 터뜨렸다. 변호사님, 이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닙니다. 전 아내 김나영과는 삼 년 전 외도를 확인하고 위자료 청구 소송까지 진행했었습니다. 그때 혼인 파탄의 원인이 그 여자의 외도라고 확실히 이혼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판결 이전부터 이미 별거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혼하고 육 개월 만에 아이를 낳았다는 건데 그 아이가 제 성으로 호적에 올라 있다니 말도 안 됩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나는 질문을 이어갔다. 어떻게 저도 모르는 아이가 제 호적에 신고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일이 가능한 겁니까? 이런 상황이 진행되면서 저한테는 연락 한 번 없었고 제 동의조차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변호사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법적으로는 혼인기간 동안이나 혼인파탄 판결 전후 삼백 일 정도까지 출생한 아이는 혼인 중 출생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아버지의 동의 없이도 신고가 가능할 수 있어요. 즉, 혼인 관계가 끝난 직후 십 개월 안팎의 아이 출생은 법적으로 이렇게 처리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도현 씨 주장이 사실이라면 친생부인 소송을 통해 디엔에이 검사와 기존 판결, 외도 증거를 제시하면 법원은 정확히 판단할 겁니다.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양육비 지급을 유보하는 신청도 가능하고요. 즉, 지금 상황은 충분히 방어가 가능합니다.
나는 조금은 안심하며 변호사에게 물었다. 저는 지금 매우 억울한 상황인데 전처에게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손에 쥔 법원 봉투를 꽉 쥐고 변호사를 쳐다봤다. 변호사님, 솔직히 복수하고 싶습니다. 저를 이렇게 만든 사람에게 법적으로든 뭐든 제대로 되갚아주고 싶습니다. 형사로 걸 수는 없을까요? 변호사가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먼저 분명히 할 게 있습니다. 불법적인 복수 같은 건 절대 해선 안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본인이 처벌받습니다. 그건 제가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나는 더 거칠게 물었다. 그럼 출생신고나 서류 자체에 문제가 있다면 형사고발할 수 있는 거죠? 허위 신고나 공문서 위조 같은 거. 변호사는 자리를 바로잡고 서류를 펼쳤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컨대 허위 출생신고나 제출 서류를 조작 위조해 출생신고를 한 정황이 있으면 공문서 위조, 공문서 변조, 허위신고 등으로 수사 의뢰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허위 출생신고로 수사가 이루어져 공문서 관련 범죄로 기소된 판례도 있습니다.
변호사는 잠깐 내 눈을 들여다보다 덧붙였다.
형사 절차는 처벌을 목적으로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민사적 가족관계, 정정친생부인 소송 등과 병행해야 효과적입니다. 예컨대 친생부인 소를 통해 친자관계가 법적으로 부정되면 양육비 청구 자체가 무력화됩니다. 형사고발은 불법행위에 대한 응징이자 향후 민사적 주장에 유리한 정황을 확보하는 수단이 될 뿐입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분노가 식지 않았지만 변호사의 말은 냉정했다. 내가 당한 억울함을 그렇게라도 돌려주고 싶습니다. 변호사는 서류를 정리하며 힘주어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합니다. 불법적 수단은 배제하고 법이 허용하는 모든 절차로 진실을 밝힙시다. 증거를 모아 형사민사 절차를 동시에 운용하면 상대의 위법 행위는 드러날 수 있습니다. 다만 결과는 수사기관과 법원의 판단에 따릅니다. 기대치를 너무 높게 잡지 말고 단계별로 하나씩 해나갑시다.
나는 식당으로 돌아와 당혹감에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을 찾아갈 때쯤 휴대폰이 진동했다. 서연. 화면에 그녀의 이름이 뜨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도연 씨, 우리 만남은 여기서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다 설명할게. 순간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그저 깊은 공허감과 혼란만 남았다. 나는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한 번, 두 번 벨소리만 울릴 뿐 끝내 그녀는 받지 않았다. 주먹을 쥐고 식당 의자에 털썩 앉았다. 머릿속에는 전 아내 김나영이 떠올랐다. 혼인 파탄과 위자료 청구, 아이 출생 후 나의 성으로 호적 신고, 그리고 지금 양육비 청구 소송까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내가 농락당할 수 있지?
왜 나는 이런 잘못된 인연 하나 때문에 두 번이나 흔들려야 하는 거지? 전 아내의 이기심과 바보 같은 욕심이 날 이렇게 몰아붙일 수 있다니. 나는 식당을 정리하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연과의 짧은 만남, 조금씩 싹트던 호감, 그 모든 게 지금은 너무 먼 이야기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지금 내 복잡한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난 포기할 수 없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이 우선이고 서연과의 관계는 천천히 풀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을 흔드는 전 아내 때문에 생긴 나의 억울함을 법적으로 바로잡아야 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